딱 그 뭐냐, 오스테이지 똥 안 싸고 했으면은 좀 더 좋은 기록이 나왔을 텐데 아쉽네요. 아쉽습니다. 아유, 점프 제대로 안 해. 나긋나긋한 목소리. 잠이 오실 것만 같죠? 여러분 졸리사면은 저희 메탈슬러그 ASMR 방송을 보시고 주무세요. 제가 믿기지 않겠지만 저희 여동생들에게는 나긋나긋하답니다. 빠빵 아차. 제가 얼마나 사랑받는 오빠인데. <laughs> 아니 왜요? 제가 얼마나 사랑받는 오빠인데요. 아니 왜요? 아, 너무하시네. 아까 한 대가 안 맞은 것 같으니까 한 번 더 쏘고 할게요. 오케이. 아, 사랑받는 오빠는 느껴지는데 나긋나긋한 목소리를 안 느껴진다고요? 한번 해볼까요? 아, 동생아, 동생아, 우리 잘 잤어? 아, 오빠는 네, 여기까지 할게요. 말을 지어내리니까 생각이 안 나네. 갑자기 자연스럽게 말을 생각해가지고 하려니까 동생의 실명이 자꾸 나오네요. 그래서 그냥 안 될 것 같아요. 실명이 안 나오면 모르겠는데 항상 동생들은 이름으로 부르니까 그럴 수도 있어요. 제가 그래서 우울합니다. 하, 우울해요, 우울해. 동생들한테 많은 것도 사주고 이래야 되는데 최근에 1, 2년 동안엔 아무것도 못했으니까. 하, 참 사랑구실을 해야 되는데, 사랑구실을 해야 하는데 사랑구실도 안 하고 방송도 제대로 안 하고 뭐 제대로 하는 게 없습니다. 우울해요. 저는 어릴 적부터 그 약간 머릿속으로 확고하게 만들어낸 신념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냥 오늘 조금 뭔가 그냥 월마다 한 번씩 오는 우울한 날이네.
하나, 둘, 딱. 그러니까 별일이 없었어요. 별일은 없었는데 아무 일도 없어가지고 그래요. 예. 그러니까 제가 아무 일도 안 해서 그래요. 소유병 그런 건가? 아이고, 더럽게 못하네 진짜. 왜 기록이 뭐냐, 왜 제가 저거 기록한 게 기록이 안 되는 느낌이지? 아닌가? 수유병. 아, 이제 요즘에 제가 기면증 앓고 있다고, 기면증이 있다고 뭐 말씀드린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요즘에 제가 기면증 약을 안 먹었거든요. 어차피 그냥 집에 혼자 있으니까. 근데 이제는 꼬박꼬박 먹어야 될까 봐요. 뭐 일상생활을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자니까 이게 안 되겠어요. 그냥 아예 이제부터는 의무적으로 먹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괜히 안 먹고 꿀잠 잤다가 영원히 자게 생겼어요 지금. 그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야 돼요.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제가 어디서 들었는데 약간 너무 자면은 또 우울증이 나을 수도 있다라고 어디서 들은 것 같기도 하고요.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너무 자서. 좋습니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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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지, 점프, 칼지, 점프, 점프, 점프. 좋아. 뭐 약간의 실수는 있었지만 큰 실수는 아니었어요. 좋아. 나쁘지 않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여덟. 유미랑 저랑은 지금 상황이 다릅니다. 가만히만 있어도 학생이라는 쉴드를 받을 수 있는 상황과 아무것도 안 하는 쓰레기 취급을 당하는 백수의 삶, 똑같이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짓을 하면 안 돼요. 저는 지금.
예전에 재수할 때는 되게 그런 거 없이 잘 공부했었는데 그때는 명확하게 공부할 수 있어가지고 그럴 수도 있지만 어쨌든 약간 지금은 뭐 누가 어떻게 명확하게 막 공부할 게 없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게 지금 방송하고 싶기도 하고 해가지고 참 여러모로 약간 자소서 같은, 그거 그냥 자소서 그냥 쓰면 되는 건데 왜 안 쓰고 계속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메탈하지 말고 다른 거 다른 거 하나 둘 점프. 아니에요. 왜 괜히 이거 방송 들어가지고 사람도 우울하게 하면 안 되는데 이거 참. 그래서 그냥 노마이크 할까 하다가 그러면 또 너무 말할 게 없으니까 아 이거 왜 이러냐 자꾸. 좋아요. 아까 판에 비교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잘 된 거예요. 아까 판이랑 비교해서 이렇게 되면 되게 잘 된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조금 늦게 나오긴 했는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laughs> 뭐가 고인물입니까 이게 도대체.
Mission 5, start.
뭐야 왜 소울업이야 근데. 괜찮아. 잡고 갑시다. 약간 늦어지긴 했는데. 약간 늦어지긴 하겠는데. 좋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약간 늦어지긴 했지만 뭐 괜찮아요. 이 정도면. 저거 왜 자꾸 놓치지? 잡고 왼쪽 오른쪽. 그렇죠. 어떻게 해야 먹고 살아야지. 일단은 그거 어떻게 하고 무엇이 자시고 기초 준비는 해놔야 되는데 자꾸 요즘에 그것도 안 하고 알바도 안 하고 하다 보니까 자금적으로 누구한테 손 벌리지 않고 있긴 하거든요. 제가 ROTC 할 때 모아둔 게 많아가지고.
그렇긴 한데 이제 슬슬 떨어지고, 그러니까 자그마니 없으면요 약간 쏘는데 소심해져요. 그러니까 언제 또 자기가 그 돈이 생길지 모르니까. 그리고 지금 저는 꾸준히 자취를 하면서 나가는 돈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이거 망했죠? 아씨, 폭탄 2개 던졌어. 열 발은 써야 돼요. 아, 그래도 완전 늦진 않았네요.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면 나쁘지 않네요. 약간 나쁠 뻔했는데 괜찮아졌어요. 참 이 부분이 약간 부끄러워요. 예. 혁규님은 그거, 아, 예, 말할 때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괜히 부담스럽게 그냥 여기까지만 말할게요. 오케이. 하나, 땅, 땅, 땅. 좋아요. 점프, 점프, 점프. 일단 하나, 둘, 세 개. 오케이. 바나나 플레임 샷. 플레임 샷, 플레임 샷. 점프, 점프. 좋아요. 칼질, 칼질. 좋아요. 그리고 폭탄 먹고 왼쪽으로 가면은, 아까랑 뭔가 기록이 비슷하다. 이번에 실수는 안 했지만 비슷한 실수를 해서 그런가? 그냥 기록이 전체적으로 이래서 그런가? 패턴은 좋아요. 좋아. 패턴은 나쁘지 않고 기록은 좀 나쁘네요. 이거를 원래 좀 더 빡빡하게 했어야 되는데 중간에 기다린 것도 있고 해가지고 좀 나빠요. 하나, 둘, 셋. 아, 이건 안 됐다. 4초. 방금은 좀 점프를 상대적으로 늦게 했기 때문에 안 됐을 거예요. 아슬아슬하게 됐을 수도 있는데 이거는 한번 죽으면은 또 기록이 많이 그거 되니까 그냥 안 뛰었어요. 좋아. 좋아, 좋아. 아까 걸 기억하세요? 개쩌시네. 전 기억 안 하고 있는데 아까랑 비슷하구나 정도로 그냥. 하차. 칼질, 칼질. 점프, 점프, 점프. 제자리 점프. 두 번, 세 번, 네 번. 패턴 하나. 하나, 둘, 세 개. 좋아요. 여기까지 무난무난합니다.
Thank you. Okay. Thank you. Laser gun.
둘, 세 개. 하나, 둘, 세 개. 다운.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세 개.
Okay. Thank you.
아, 저기 좀 빨리 죽어줘야 되는데 안 죽어줬어요. 폭탄 먹고 앞으로 가가지고 하나, 둘, 셋, 네 개.
Okay.
좋아요. 좀 쟤는 빨리 죽어요. 네, 뭐라냐. 목소리가 안 나오냐. 인어공주도 아니고. 좋아요. 하나, 둘, 점프. 잡고. 좋아요. 점프 먹고 앞으로 갑시다. 여기서 그냥 이상한 짓 하지 말고 했던 대로 갑시다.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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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폭탄. 플레임 샷. 점프, 폭탄. 칼질, 칼질. 플레임 샷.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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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질. 폭탄, 폭탄. 폭탄, 폭탄, 폭탄. 아유, 패턴 좋은 거 보소. 패턴 좋은 거 보소. 좋아요. 20초 정도쯤에 진입할 것 같죠? 21초. 21초 진입. 나쁘지 않네요. 레이저 나와주면은 좀 좋은 기록이 나올 것 같긴 한데 한번 봅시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커런트 페이스가 16분 22초. 일단은 평소에 온 거에 비해서 한 3초는 빠른 것 같은데, 근데 첫 기록도 체이서 나오고 레이저 나오고 했던 기록이라서 웬만하면 그것보다 빠르기가 쉽진 않아요. 일단 안 나왔어요. 일단은 안 나왔고, 이제 첫 번째 우주선이나 뭐 그런 곳에서 얼마나 잘 떠주느냐, 약간 그런 차이.
뭐 폭탄도 나쁘지 않게 들고 왔고, 처음 거 실패, 두 번째 것도 실패. 오케이. 좀 그냥 망할 뻔했는데 다행히 약간 좀 실수를 잘 했어요. 망한 거 치고는. 일단 여기서 그대로 끝날 것 같네요. 뭐 그냥 기록이 비슷하게 할 것 같은데. 23초. 이상하다. Final mission. Previous segment가 플러스 1.2인데 그러게요. 딱 그 정도의 기록이네요. 16분 23초. 갱신은 했네요. 갱신은 했어. 난 여기서 레이저 나오고 했으면은 이제 16분 10초대로 진입을 했을 것 같은데. PB는 PB인데 약간 내세우기 애매한 PB? 처음 거를 좀 이제 잘 제거했고 슬러그 좀 잘 소환하고 보급도 좀 나와주고 이랬으면은 더 좋았을 텐데 뭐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계속 첫 미션 노5에서 기록이 비어 있어가지고 좀 기분이 나빴는데 이 정도면 괜찮네요. 아, 좋습니다. 그래도 뭐 PB가 하나 나왔네요. 좀 약간 2초 정도 줄은 거긴 하지만. 오케이.